머리의 사고. 일요일 아침에 나는 묵은 일력을 젖히고 새날의 일력을 다시 들여다보면서 말하였다. 음, 시월 십일. 오늘이 쌍십절이군. 그런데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선배인 엔 선생이 마침 나의 거처를 방문하여 한담을 하다가 내 말을 듣자 매우 화를 내며 말했다. 그들이 오라. 그들이 잊었다고 해서 자네가 그들을 어쩌겠나. 또 자네가 기억하고 있은들 그게 무슨 소용인가. 엔 선생은 원래 성격이 괴팍스러워 언제나 화를 잘 냈고 엉뚱한 말을 잘했다. 그럴 때에는 대개 자기 혼자 중얼거리게 내버려두고 대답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는 혼자 실컷 떠들다가 슬며시 입을 다물어버리는 것이었다. 그는 말했다. 내가 가장 담복한 것은 북경의 쌍십절 광경일세. 아침에 경관이 문턱에 와서 기를 달라고 분부를 내리면 네, 그러지요 하고 거의 모든 집에서 한 사람씩 느릿느릿 걸어나와 번뜩이는 깃발을 치켜달지. 그리고는 밤이 될 때까지 달아두었다가 기도 걷고 문도 닫고 말지. 어쩌다가 몇 집들은 잊은 채로 이튿날 오전까지 기를 내걸기도 하네. 그자들은 기념을 망각했고 기념도 역시 그자들을 망각했던 것이지. 나도 역시 기념을 망각한 사람 중에 하나일세. 어쩌다 기념을 한다면 최초의 쌍십절 전후의 사건들이 온통 내 머리에 떠올려 가만히 앉아있을 수가 없네. 많은 교인들의 모습이 내 눈앞에 떠올라오네. 십여 년을 고생스럽게 뛰던 몇 명의 젊은이들이 어둠 속에서 쏘아댄 단 한 발의 탄환에 생명을 잃었지. 어떤 젊은이들은 한 방에 쓰러지지 않고 감옥에 갇혀 달을 넘기고 고문에 시달렸지. 또 어떤 젊은이들은 큰 뜻을 품은 채 홀연히 자취를 감춰 찾을 길이 없게 되었고 시체조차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게 되었지. 그들은 모두가 사회의 냉대와 욕설과 박해, 모함 속에서 일생을 보냈지. 그리고 오늘 그들의 무덤은 일찍부터 망각 속에서 점차로 무너져 내려 평평해지고 말았네. 나는 이러한 일들을 그대로 기념할 도리가 없네. 우리 역시 좀 즐거운 기억을 더듬어 이야기를 나누세. 엔 선생은 갑자기 미소를 띠며 손을 뻗어 자기 머리를 쓸면서 큰 소리로 말했다.
내가 가장 즐거웠던 것은 최초의 쌍십절 이후로는 내가 길을 다녀도 아무도 나를 보고 욕하거나 웃지 않게 된 일이었네. 뭐 자네도 잘 알 걸세. 머리털은 우리 중국인들에게는 보배이자 원수라는 것을. 그리고 예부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머리털로 해서 털끝만큼의 값도 없는 고난을 겪어야 했나. 우리 조상들은 머리털에 대해서는 매우 가볍게 여겼던 모양일세. 형법으로 보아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머리였네. 그러므로 최고의 형벌은 사형이었네. 다음은 생식기였지. 그러므로 궁형과 유폐도 또한 사람을 떨게 하는 형벌이었네. 고는 보잘것없이 경미한 것이었네. 그러나 추측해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머리털이 없음으로 인해서 한평생을 사회에서 유린당했는지 알 수 없는 노릇일세. 우리가 혁명을 얘기할 때에는 양주 십일이나 가정도성을 떠들어대지만 실은 그것은 수단에 불과하네. 솔직하게 말해서 그 당시 중국 사람들이 반항한 것은 망국 때문이라기보다는 변발들이기가 싫어서였다고 할 수 있네. 완강하게 반항하던 사람들은 모조리 피살되었고 명나라의 유로들은 늙어 죽으니 결국 누구나 다 변발을 늘이게끔 자리가 잡혔네. 그럴 무렵 이번에는 또 홍양의 난이 일어났던 것일세. 나의 할머니가 내게 일러주신 말이네만 그때에는 백성 노릇하기가 정말 어려웠다고 하네. 머리를 기른 사람은 송두리째 관병에게 살해되었고 한편 변발을 늘인 자는 장발적에게 피살되었다네. 얼마나 많은 중국 사람들이 다 아프지도 가렵지도 않은 머리털 때문에 고생을 하고 수난을 당하고 또한 목숨을 잃었는지 정말 모르겠네. 앤 선생은 두 눈으로 천정을 응시하며 무언가를 생각하는 듯 다시 말을 이었다. 하지만 그 누가 알았겠나. 머리로 인한 수난이 바로 나에게 다가올는지. 나는 외국으로 유학을 가자 이내 변발을 잘라버렸네. 별반 얄궂은 사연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단지 크게 불편해서였을 뿐일세. 그러자 뜻밖에도 변발을 머리 위에 말아올린 것 같은 유학생들이 심히 나를 미워해서 꺼렸으며 감독관도 크게 노하여 나의 관비를 취소하고 중국에 송환하겠다고 말했네. 그런데 며칠 후에는 그 감독관 자신이 도리어 변발을 잘리고 도망쳐 왔다네. 그의 변발을 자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추용이었네. 추용은 그로 인하여 유학을 계속 못하고 상해로 되돌아왔고 후에는 감옥에서 옥사했지. 자네는 벌써 잊었겠지.
몇 해가 지나면서 우리 집 형편이 크게 전과 달라졌으며 내가 밥벌이를 찾아 일하지 않으면 굶주릴 판이었으므로 별수 없이 중국으로 돌아왔네. 나는 상해에 오자마자 즉시 가발에 변발을 샀지. 그때의 값이 이 원이었네. 가발을 쓰고 집으로 돌아갔네. 어머님은 별 말씀을 하지 않으셨네. 그러나 다른 사람은 나를 보자 제일 먼저 나의 변발을 살폈으며 그것이 가발임을 알아내자 한바탕 냉소를 퍼붓고 나의 죄명이 사형에 해당할 거라 했네. 본가의 한 사람은 관가에 고발하려고 했다가 혹시나 후에 혁명단의 모반이 성공할지도 모를 거라 겁을 먹고 그만두었네. 나는 생각했네. 가짜로 꾸미는 이보다는 사실대로 솔직하게 하고 다니는 편이 후련할 것이라고. 그래서 나는 서슴지 않고 가발을 벗어던지고 양복을 차려 거리를 다녔네. 내가 길거리를 가면 온통 조소와 욕설이 퍼부어졌고 어떤 사람은 내 뒤를 밟으며 건방진 양도깨비, 허수아비 양귀신 하고 욕까지 했었네. 그래서 나는 양복을 입지 않고 대삼을 입었네. 그러자 이번에는 한층 더 심하게 욕들을 하더군. 날은 저물고 길이 막혀 어찌할 바를 모른 나는 단장을 손에 들고 마구잡이로 몇 차례 후려쳤더니 그들은 점차로 욕을 안 하게 되었네. 그러나 후려친 일이 없는 낯선 고장에 가면 역시 욕을 먹었네. 이런 일은 나를 몹시 슬프게 했네. 그래서 지금도 늘 기억해내고 있네. 유학 시절에 신문에서 본다 박사가 남양과 중국을 여행했다는 기사를 본 일이 있었네. 그 박사란 자는 중국어도 말레이어도 몰랐다네. 기자들이 말도 통하지 않는데 어떻게 여행을 했느냐고 묻자 그는 단장을 치켜들며 이것이 놈들에 대한 말이었다. 놈들은 잘 알아듣거든 이라고 했었네. 그런데 누가 예상했겠나. 나도 모르게 내가 그 짓을 했고 더욱이 그들에게 잘 통했으니 말일세. 선통 초년에 나는 고향에 있는 중학교의 학감이 되었으니 동료들은 먼 발치에서 나를 겁내며 피했고 관료들은 단호한 태도로 나를 막아 방비했네. 그래서 나는 종일토록 얼음 창고에 앉아있는 듯 또는 처형장 곁에 서 있는 듯 했었네. 실은 다른 아무 까닭도 없이 오직 한 가닥 변발이 없었기 때문이었네. 어느 날 몇 명의 학생이 내 방에 와서 선생님, 저희들은 변발을 잘라버리겠어요 하기에 나는 안 된다고 했네.
변발이 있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낫지. 그럼 선생님께서는 왜 안 된다고 하십니까? 범하지 않는 게 좋다. 아직 너희들은 잘라버리지 않는 게 좋다. 좀 기다려라. 학생들은 더 말을 하진 않았으나 입을 삐죽이고 나갔네. 그러나 결국에는 다들 변발을 잘라버렸네. 학교에 야단이 났네. 사람들이 시끄럽게 떠들어댔지. 그러나 나는 모른 척하고 그들의 머리 깎은 채로 다른 변발의 학생들과 같은 교실에 들어가게 내버려 두었네. 그러나 이 변발 절단병이 전염되었네. 사흘째 되는 날에는 사범학교 학생이 갑자기 여섯 명이나 변발을 잘랐고 그날 밤으로 그들 여섯 명의 학생이 제적을 당했지. 이들 여섯 명은 학교에 있지도 못하고 집에 돌아가지도 못한 채로 줄곧 어물쩡거리다가 최초의 쌍십절이 지난 한 달 만에야 비로소 범죄자의 낙인을 지워버릴 수가 있게 되었네. 나 말인가? 전과 같았네. 민국 원년 겨울에 북경에 왔다가 역시 사람들에게 몇 차례 욕을 먹었지. 그러나 후에는 나를 욕하던 자들이 경찰에 끌려가 변발을 잘렸고 그때부터 나는 남에게 욕을 먹지 않게 되었지. 그러나 고향에는 끝내 가지 않았네. 앤 선생은 몹시 득이양양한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이내 울적한 표정으로 바뀌었다. 현재 자네들 이상주의자들의 한쪽으로는 여자도 머리를 잘라야 하느니 뭐라고 외치고 있으면서 털끝만한 이득도 없이 오직 고통만을 받는 사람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네. 지금 머리를 자른 여인들이 그로 인해 학교에 입학을 못하거나 또는 학교로부터 제명 처분을 당하고 있지 않은가. 개혁한다지만 대체 무기는 어디에 있나. 일하면서 배운다지만 공장은 어디에 있나. 역시 머리를 늘어뜨린 채로 남에게 시집가서 모든 것을 잇는 편이 오히려 행복할 걸세. 섣불리 평등이다 자유다 하는 말을 외치고 있으면 그녀는 한평생을 고통으로 보내야 할 걸세. 내 아르시바세프의 말을 빌려 자네들에게 묻고자 하네. 자네들은 황금시대의 출현을 자손에게 물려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지만 자신에게는 과연 무엇을 주고자 하나. 아, 조물주의 가죽 채찍이 중국의 등골에 와닿지 않는 한 중국은 언제까지나 한결같은 중국일 것일세. 절대로 자기 자신은 머리털 한 가닥도 고치려 하지 않을 걸세. 자네들은 애당초부터 입속에 독이빨이 없거늘 어쩌자고 이마 위에 독사라는 두 글자를 크게 써붙이고서 거지를 끌어들여 때려 죽이고자 하는가.
N 선생의 말은 더욱 괴상하게 어긋났다. 그러나 드디어는 내가 듣기 싫어하는 기색을 알아차리곤 입을 다물고 일어나 모자를 들었다. 나는 말했다. 가시려우? 그가 대답했다. 그러겠네. 비가 오겠는데. 나는 그를 묵묵히 문턱까지 전송했다. 그는 모자를 쓰며 말했다. 또 보세. 시끄럽게 해서 미안하네. 다행히 내일이 쌍십절이 아니니 우리 모든 것을 잊어도 괜찮을 걸세. 천구백이십 년 시월.